3.6 픽업 어떤가요? 백출, 나히다, 그 다음에 감우, 닐루 이렇게 있잖아요. 추천한다면은 당연히 나히다긴 해요. 얘는 일단 풀의 신이기도 하고 그리고 부착이 훨씬 뛰어나죠. 이게 백출이랑 나히다랑 좀 갈드컵이 일어날 수도 있다고 생각하긴 하는데 결과적으로 봤을 때 풀부착 자체는 나히다가 훨씬 뛰어나요. 진짜 부착 자체는. 부착이랑 딜링 이런 게 있다 보니까 이게 풀원소가 뭐가 중요하면은 부착이 중요하잖아. 격변이다 보니까 격변 같은 경우는 원소 부착이 그냥 잘 되는 게 제일 사기거든. 나히다가 그걸 하다 보니까 이런 거 생각하면은 그냥 풀원소 파티 쓰고 싶으면 나히다가 맞고, 백출은 대신 힐, 쉴드. 근데 쉴드는 세진 않아요. 그냥 부가적인 요소로 생각하자. 힐에 좀 껴있는 쉴드 이런 느낌 생각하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제 dealing supporting. 그러니까 딜을 해주는 서폿이 아니라 딜링기를 도와주는, 원소 반응에 대해서 가피증 같은 게 있어가지고 하여튼 이런 라인이 있는데, 하여튼 풀원소 반응을 쓰고 싶으면요 나히다고요. 풀원소 관련해서 파티를 좀 전문적으로 쓰고 싶다면은 백출이긴 해. 근데 뭐랄까 나히다랑 백출이랑 우선순위가 좀 다른 게, 나히다 같은 경우는 먼저 가져가야 되는 거고 백출은 좀 이후에 가져가는 게 맞는 캐릭터긴 해요. 순서 봤을 때. 그렇다 보니까 뉴비들한테 추천한다면은 백출보다 나히다 하죠. 백출보다는. 근데 본인이 나히다가 있다 이러면은 이제 뭐 백출이랑 닐루가 이제 후선인데, 일단 감우는 좀 맨 마지막입니다. 감우는 제일 마지막이고, 그럼 이제 나히다가 있다 칩시다. 그럼 닐루랑 감우예요. 아, 닐루랑 감우란다. 닐루랑 이제 백출인데, 이거는 좀 개인 취향 차이긴 해. 일단 닐루가 이번 나선 때 카운터를 좀 맞았죠. 그렇다고 해서 다음 나선까지 카운터를 맞는다는 법 없긴 한데, 어찌됐든 얘도 카운터를 맞으면은 얼음 파티 마냥 픽률이 떨어지긴 하거든요. 그런 게 있기도 하고. 근데 일단 닐루의 장점이 뭐냐면 아까 말했지만 일단 그렇게 열심히 안 키워도 충분한 성능을 낸다는 점, 그 다음에 파티가 쉽게 완성된다는 점, 이런 것 때문에. 그리고 또 스킬을 때려 박다 보면은 그냥 몬스터가 녹죠. 이렇다 보니까 좀 한 파티 완성되는 건 진짜 쉬워. 그래서 이런 거고, 백출은 그냥 파티를 도와주는 느낌? 그래서 내가 한 파티를 만들고 싶다면 닐루고요. 아니면 내가 지금 기존에 있는 풀원소 관련된 파티를 좀 강화를 시켜주고 싶다. 좀 압축을 해가지고 좀 다른 서브 딜러를 넣거나 이런 식으로 해서 내 가지고 있는 캐릭터, 내 파티를 전문화시키고 싶다. 이러면은 백출이 맞죠. 닐루는 이런 느낌이지. 새 파티. 그리고 백출은 전문화. 이런 느낌? 그래서 이거 둘 중에 그냥 본인 선택지에 따라서 가면 될 것 같고요. 마지막 감우는 개인적으로 많이 추천을 안 해요. 일단 솔직히 뭐 뉴비들한테는 필드에 대한 성능 자체가 좀 우선적이기도 하긴 한데, 솔직히 말해서 필드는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게 어차피 시간 제한도 없고 어차피 원신 그냥 하면 되잖아. 그리고 또 지금 또 아야카가 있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감우는 솔직히 좀 많이 밀리는 게 있습니다. 그 융해 파티도 제가 좀 써보고 했는데 융감 파티도 쓰기가 좀 많이 힘들기도 하고, 뉴비들이 얘를 나선 비용까지 끌고 가는 데가 너무 힘들 것 같아.
그래서 저는 일단 순위표를 놔주면은 나히다가 먼저고, 그 다음에 닐루 백출은 본인 선택, 마지막에 감우 이런 식입니다. 그래서 나히다 없으면 나히다 뽑으시면 될 것 같아요. 이게 제일 우선이긴 해. 또 이번에 나히다가 지나가면은 언제 나올지도 모르기도 해서 웬만하면은 나히다를 가져가세요.